우리 그 아까 금오성 씨 예, 평택에서 오는 당진 여자가 요즘 또 완전히 또 유튜브 상에서 많이 떴더라고요.
예, 그러면 평당녀. 아, 맞 띄우죠. 예, 평당녀 한번 가죠.
예, 예, 예.
예, 우리 금오성 씨의 평당녀. 그 저는 그대를 한번 할까요?
<laughs> 그래?
예, 예, 평당녀하고 그대는 제가 할게요.
아, 그래. 예. 알겠습니다.
예,
아, 그대도 배우셨어요?
제가 다 접수했다 그랬잖아요. 자, 평당녀 갑니다.
예. <laughs>
음치구이삼 님 감사합니다.
여러분 한번 배워보세요. 이 노래 재밌습니다.
평택항에서 우는
제목이 일단 재밌어요.
헤어지자고 말 한마디에 평택에서 우는 그 여자, 못 잊어 못 잊어서 우는 게 아니야, 사랑해서 우는 것 같아. 당진 여자 평택까지 무슨 사연 안고 왔을까? 사랑했던 그 남자가 평택에서 살고 있었네. 사랑했단 그 말을 평택항에 전하고 돌아서는 당진 여자.
반키 올려주세요. 반키 올려주세요.
평택항에서 우는 당진 여자.
헤어지자고 말 한마디에 평택에서 우는 그 여자, 못 잊어 못 잊었어 우는 게 아니야, 사랑해서 우는 것 같아. 당진 여자 평택까지 무슨 사연 안고 왔을까?
사랑했던 그 남자가 평택에서 살고 있었네. 사랑했던 그 말을 평택항에 전하고 돌아서는 당진 여자. 사랑했던 그 말을 평택항에 전하고 돌아서는 당진 여자. 돌아서는 당진 여자.
금오성 씨, 당진, 당, 평, 평당녀, 평택에서 우는 당진 여자 대박 나세요.
아니 근데 금오성님은 이제 뭐 먹고 살아야 돼요? 가수분이 우리 남 선생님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시면은 예, 저 꽃 좀 치워주세요. 어, 바꿨어요. 예. 벌고 살아야 되네.
<laughs> 아니, 그, 금오성이 더 잘해요.
예, 아니 저기 또 우리 방그리 부이삼님이요.
예.
적으로 치면은 오만 원어치가 넘습니다.
와, 그래요?
장미 한 송에 백 원입니다. 백 원.
누구랑 그랬어요?
방그리 부이삼.
방글이?
방글님.
방글님.
예.
아, 방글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어, 노래 잘하신다고 저렇게 또 장미꽃을 주셨어요.
아, 예. 아, 방글님 노래도 제가 또 배워야 되겠네.
예. 예.
아,
방글님이요?
예, 노래 가수 아니세요?
저분은 아, 가수 아니에요.
아이, 그러세요?
저분은 예, 가수 아니고 여기에는 가수분 없어요.
아이고, 큰일.
일반인들이 꽉 있죠.
아이, 아유, 고맙습니다.
일반인들이 거의 오백 명이 넘게 있는데요.
평택에서 우는 당진 여자 그거 좋다고 보내주신 거죠?
다 압니다. 여기 다 시, 신, 예, 신청 어, 많이 들었습니다.
예. 예, 그러면 저 우리 그 금호성이한테 방글님한테 인사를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.
예. 저는 이제 금호성님의 그대로 한번 도전할게요.
아, 그대, 그대 한번.
예. 그대
그대.